자, 여러분, 회계하면 보통 어떤 이미지가 떠오르세요? 우리가 보통 많이 떠올리시는 이미지는요, 돈, 그다음에 숫자, 그다음에 계산, 뭔가 하기 싫고 뭔가 재미없고 좀 따분한 그런 이미지가 되게 강하십니다. 그래서 회계를 많이 싫어들 하시고 힘들어들 하세요. 근데요, 그 회계라는 걸 좀 구분을 해보면은요, 크게 두 가지로 구분할 수가 있는데, 첫 번째는 이 정보를 만드는 과정이 있고요. 두 번째는 그렇게 만들어진 정보를 이해하고 해석하는 과정이 있습니다. 이 회계가 어려운 이유가요, 정보를 만드는 과정, 이거 쉽지 않습니다. 요거 하려고 그러면요, 기본적으로 회계 기준을 다 이해해 주셔야 되고요. 그다음에 여러 가지 거래가 발생될 때마다 판단에 대한 부분들이 나올 수가 있어요. 그래서 이 정보를 만드는 회계는 사실 쉽지 않습니다. 근데요, 모두가 이 정보를 만드는 회계는 하실 필요 없어요. 그 만들어진 정보를 어떻게 이해하고 해석하는지, 그 후자에 대한 회계가 더 중요할 수도 있는 거거든요. 그래서 저희 3일 아카데미에서 준비한 이 재무제표 분석 과정은요, 후자의 회계를 합니다. 그러니까 이 재무제표에 대한 내역들을 어떻게 이해하고 해석하는지, 즉 재무제표를 어떻게 찾아보고 그리고 나와 있는 계정 과목들을 어떻게 이해하고 해석하는지 후자의 회계를 할 겁니다. 그래서 저희 아카데미와 함께 이 재무제표 분석 과정을 통해 가지고 재무제표 해석 능력을 한번 키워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시죠.